안녕하세요. 신디니트입니다. 이번에는 모헤어를 비교를 해드릴게요. 제가 제이킹 가디건을 뜬 게 1920번 이 5mm 실 하나하고 2084번 G색 세 가닥하고 같이 해서 뜬 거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같이 떴을 때 진한 흑색 차콜 뭐 그런 느낌으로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보다 조금 더 블랙에 가까운 컬러로 뜨고 싶으시면 이 두 가지 색상을 섞으셔도 되는데, 요 실이 2069번, 제가 차콜색이라고 해놓고 이제 다크 초콜릿색이 약간 들어갔다고 한 2069번이고요. 이게 2133번. 예, 참고로 2069번은 울이 45% 들어간 거고, 이제 그 심지 부분에 나일론이라든지 폴리라든지 엘라스틴, 예, 살짝 들어가 있어서 약간 이것도 탄성이 있습니다. 많이는 아니고 약간 들어가 있어요. 어쨌든 털 부분은 이제 울이고, 2133번 같은 경우는 울이 39%고 야크 울이 17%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심지 부분은 폴리라든지, 예, 그런 게 들어가 있고, 엘라스틴이 약간, 예, 거의 표 안 나게 약간 들어가 있어요. 이거보다 적게 들어가 있습니다. 예, 요게 3% 엘라스틴이라면 얘는 2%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이제, 예, 탄성이 덜한데 어쨌든 약간 들어가 있기는 해요. 근데 색상을 비교를 해드리려고요. 이렇게 대놓고 비교를 하면 색상 차이가 이제 확연히 다르죠. 근데 이렇게 하나씩 보면 얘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검정색하고 다크 초콜릿이 섞인, 예, 그런 컬러감이고, 얘는, 예, 차콜, 약간 회색빛, 진한 회색빛 같은 빛깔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진한 차콜에 약간 갈색이 살살살살 섞였어요. 그래서 여기에도 이제 초콜릿색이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구분은 어쨌든 2069번을 제가 차콜로 구분을 했고, 2133번을 다크 초콜릿에 검정이 섞여 있다고 구분을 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진한 컬러감으로 킹 가디건을 혹시 뜨고 싶으시면 이렇게 됐을 때가 아무래도 제가 쥐색이랑 섞었을 때보다 훨씬 진하겠죠. 그리고 이거보다 조금 더 밝은 게 이제 2069번 하고 섞으면 된다고 보시고, 이제 이게 털이 약간씩 다르잖아요. 제가 털 길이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요 쥐색을 세 가닥을 섞었어요. 2084번 쥐색이고 이게 2069번 쥐색. 그래서 이제 얘를 2069번을 섞으신다고 하면 똑같이 그냥 세 가닥 섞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2133번을 섞는다고 하면 2133번이 심지가 제일 가늘거든요. 털도 약간 짧아요. 요 두 개보다 2133번이 약간 털도 짧고 이 심지도 가늘고, 그래서 저가 뜬다고 하면 저는 2133번 같은 경우는 네 가닥으로 섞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거하고 이거하고 같이 해서 이렇게 8mm로 뜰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게 조금 더 제가 뜬 거보다 더 진해도 멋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색상을 비교를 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